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짠입니다. 스티커들을 정리할 겁니다. 어젯밤에 꺼냈다가 어떻게 정리해야지? 계획만 세우다 그냥 잤어요. 고민하고 고민하고 고민하다가는 결국은 정리 못할 것 같아서 일단 시작부터 하려고 합니다. 근데 요즘 이런 바인더에 스티커들 OPP 채로나 배경지 채로 막 스크랩하는 게 너무너무 예뻐 보여서 저도 오늘 그렇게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가진 스티커들 중에 좀 큰 친구들이 있거든요. 특히 유르 스티커들이 큽니다. 이런 게 A6, A7 여기에 들어갈 리가 없잖아요. 제가 진짜 예전에 이거 산지 몇 년 된 것 같아요. 보니까 퍼니 메이드라고 적혀 있습니다. 분홍색이랑 보라색. 안에 링도 분홍색, 보라색이고 커버는 글리터에다가 앞뒤로 포켓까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사놓고 안 썼던 이유가 그냥 손이 안 갔어요. <laughs> 그리고 요거는 이거 제가 샀다고 기억하고 있었는데 다시 찾아보니까 광고건으로 받았던 거더라고요. 몇 년 전에 광고 진행했던 제품입니다. 하늘색은 이게 2020년 일기들이다. 아무리 봐도 이거 그냥 보관만 하기에는 바인더가 너무 예쁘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일기들은 다른 바인더에 옮겨놓고 여기에도 스티커 보관하고 싶어요. A5 다이어리 4개. 여기 꺼내놓은 스티커들은 좀 최근에 구입한 스티커들 아니면은 좀 자주 쓰고 싶은 스티커들. 유르에서 스티커 사니까 이런 지퍼백에 담아주더라고요. 근데 이 지퍼백에 <laughs> 그냥 다꾸 다 하고 스티커들 이렇게 정리해서 대충 이렇게 넣어놓는 거 너무 편한 거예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정리를 하기는 해야죠. 제가 요즘 일기 쓰고 있는 다이어리가 이렇게 두 개잖아요. 왼쪽 거는 어버블 크러쉬의 보글보글 다이어리. 여기에 지금 표지는 그렁끼니의 콜라보 스티커로 꾸며놓았고 안에도 여기에 이어가지고 조금 더 포근하고 따뜻한 느낌으로 다꾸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때 일기 쓸 때는 촬영해놓은 게 없어요. 이거는 어버블 크러쉬와 유르의 콜라보 다이어리, 클로버 한 스푼? 여기에는 주로 유르 스티커들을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산 것도 많고 이번 주 금요일에 또 신상마켓을 오픈을 한대요. 그래서 마스킹 테이프도 사야 됩니다. 너무 예쁨. 지금 데일리로 쓰고 있는 요 두 개의 다이어리 분위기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요거 전용 스티커 바인더 하나, 요거 전용 스티커 바인더 하나 만들어 볼 생각이고요. 근데 이렇게 두 가지로 완벽하게 분리가 안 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스티커 바인더가 총 4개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어떻게 될지는 저도 모릅니다. 그냥 일단은 시작을 해볼게요.
유르 스티커들부터 정리를 싹 하기 전에 할 일이 있습니다. 이 스티커들을 바인더에 끼울 때 여기에다가 바로 구멍을 뚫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게 고민이었거든요. 이 OPP 버리는 거는 너무 아까운데 여기다 구멍을 뚫을 수는 없고. 근데 제가 인스타에서 너무너무너무 멋있는 아이디어를 봤어요. 이즈노님의 영상이었고요. 그분은 손코팅지에 미리 구멍을 뚫어놔가지고 그거를 요 뒤에 붙이시는 것 같았어요. 근데 저는 예전에 A5 크기 L자 홀더 찾다가 결국은 A4 홀더를 반으로 잘랐던 적이 있거든요. 그때 영상 보시고 아, 나머지 반절 잘라진 거 너무 아깝다 하셨던 분들 있으시죠? 저는 절대 그런 거 버리지 않습니다. 짜잔. 이게 제가 일부러 막 영상에 막 이렇게 막 많아 보이려고 이렇게 쌓아놓은 게 아니고 바인더에 든 것들을 다 이렇게 꺼내놔가지고 그 상태로 1시간인가 고민하다가 아, 안 되겠다 싶어서 그냥 스티커 만들다가 잤거든요. 다이소에서 샀던 60 펀치! 요렇게 하나 잘라서 일단 구멍 뚫어볼게요. 테스트. 눌리겠죠? 오! 짠. 지금 저희 집에 양면 테이프 제일 얇은 게 요거거든요. 폭이 좁은 게. 어떻게든지 일을 좀 덜하고 싶어서 머리를 써봤는데요. 이거를 4cm로 자르는 거예요. 4cm. 그리고 여기에 구멍을 여기 위쪽, 아래쪽, 양쪽 다 뚫을 겁니다. 이렇게 가운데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여기 가운데를 싹 자르는 거예요. 양면 테이프 하나하나 잘라서 붙이는 것보다 붙이고 자르는 게 훨씬 쉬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구멍 뚫고 양면 테이프까지 붙였습니다. 이거 좀만 더 만들어 올게요. 많은데요? 이 정도면 스티커보다 더 많은 거 아니에요?
둘 다 조합이 괜찮기는 한데 같은 톤으로 맞출까요? 유르 스티커들. 저 벌써 유르 스티커 이렇게 3장이나 다 썼다니까요. 제 내일 열릴 마켓 너무 기대됩니다. 쬐깐한 스티커들이랑 마스킹 테이프랑 아니 5만원 이상 사야 주는 마테가 있거든요. 그걸 너무 갖고 싶은데 제가 저번에 그 5만원 이상 사면 마테 준다는 걸 모르고 3만 얼마어치 샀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신상 나오는 것들로 이렇게 장바구니 채우다 보면은 제가 또 요거 어디 갔지? 요거랑 요거는 한 장씩 더 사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좀 아껴 쓰고 있어요. 한 장씩 더 사면 안 아껴도 되잖아. 그렇게 해서 5만원 이상을 채워가지고 그 마테를 반드시 꼭 바꿔야 말 겁니다. 이 종이 봉투들 너무 예쁘죠? 여기에 스티커 담아서 주시던데 약간 collect하고 싶게 생겼어요. 아까 만들었던 거 뒤에다가 이렇게 붙이는 겁니다. 완벽하죠? 사이즈는 맞는 거지? 오케이. 이렇게 정리를 해두는 게 뭔가 스크랩하는 것 같아서 예쁘기도 하고 그냥 스티커 요 모양에 맞는 그 앨범을 찾을 필요가 없어서 편하기도 하고 또 스티커 쓰고 정리할 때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바인더에 끼워 놓기만 하면 조금 더 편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진짜 이렇게 뭉텅이뭉텅이 지퍼백에 넣어놓는 게 진짜 편하기는 했지만 뭔가 마음 한켠에 부채감 같은 게 있었어요. 정리 안 한 느낌. 좀 찝찝한 기분. 사실 뭐가 어디 있는지도 찾기도 힘들고 근데 뭐가 어디 있는지 찾기 힘든 거는 둘째치고 아예 뭐가 있는지 까먹기도 하고 사이즈 딱 맞게 딱딱 들어가는 게 너무 보기 좋은데요. 근데 그렁그렁단 저 스티커들은 쬐깐해가지고 A5 바인더까지 쓸 필요는 없나? 일단 유르 스티커만 이렇게 가득 넣었습니다. 아, 아직 안 넣은 거 있네. 그리고 그렁그렁단이랑 끼니.
그렁그렁단이랑 끼니 스티커도 저번에 사왔던 콜라보 스티커는 요렇게 다 썼었고요. 지금 다른 스티커들도 조만하거든요. 조만한 바인더에 꽉 차게 정리하면 예쁠 것 같기는 한데 맞추고 싶어. 그냥 이거 할래요. <laughs> 그리고 요 그렁끼니 바인더에는 같이 쓰기면은 그리고 요 그렁끼니 바인더에는 같이 쓰면 잘 어울릴 것 같은 오키키 스티커나 룸룸 스티커, 탭탭탑탑 스티커. 요거는 보링보링. 아, 요거 유르에 같이 써도 예쁘겠는데? 오, 이거 그렁끼니에다 같이 넣어야 된다. 미판타 스티커. 따뜻하고 포근포근한 그런 분위기 스티커들. 그리고 제가 또 버리지 않고 OPP들 야무지게 되게 잘 모아놨네요. 아주 야무지다, 야무져. 아, 유르 스티커 또 찾았다. <laughs> 여기저기서 계속 나와요. 맞아, 얘네들도 어제 그렁끼니에 같이 정리하려고 바인더에서 싹 꺼내놨던 것들입니다. OPP 길이가 안 맞는 거는 이렇게 한 칸 잘라냈습니다. 이즈노님은 이렇게 하나씩 만들어 두셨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하나, 하나 위아래로만 붙여도 안정적이겠다. 저는 여기 위치 맞추기 귀찮아서 6개 한 번에 뚫어버린 거거든요. 룸룸 스티커도 하나 더 있는데 뒤지다 보면 나오겠죠? 요거 하나 더 찾았다. 스티커 더미에서 아이오 스튜디오 스티커도 찾았고요. 이거 좀 옛날 버전인데. 그리고 저번 서일페에서 샀던 스티커들도 찾았고요. 얘네들 바인더에 파묻혀 있었어요. 코튼홀드 도시락 스티커도 찾았습니다. 그리고 하마터면은 프렌즈 토리 스티커들 얘네도 다른 데에다가 넣어버릴 뻔했네. 잠깐만, 소락 스티커가 어디 또 있어요. 찾았다. 동숲 다꾸에 써야지 하고 샀던 건데 그냥 스티커들 요렇게 OPP에다가 통으로 통으로 또 넣고 있어요.
그래도 얼추 정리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만들어 놓은 요거를 다 썼습니다. 요거 하나만 남고 잘라놨던 조각들 아까 조금 쓰고 옆에다가 빼둔 것 같은데 못 찾겠어요. 어디 쓰레기에 딸려갔나? 지금 요 두 바인더는 얼추 정리가 된 것 같아서 나머지 것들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저에게는 아직 아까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요 A5 크기의 L자 홀더들이 있거든요. 이 L자 홀더에서 여기 왼쪽에 뚫린 부분을 넣고 구멍을 뚫을 겁니다. 일단 파스텔 하면은 써니사이드 수프 제품들. 얘네는 되게 자주 쓰는 제품들이라 항상 손 제일 잘 닿는 곳에 꺼내놓고 있었는데요. 여기에다가 한 번에 싹 넣어놓으면 깔끔하겠다. 알파벳 스티커들 이렇게 OPP에다가 싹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좀 아까 이렇게 좁은 실스들은 여기에 정리를 따로 해놨거든요. 얘네들을 맨 뒤에 끼우고요.
이거 보세요. 얘는 진짜 귀엽죠? 아이오 스튜디오, 히시클럽, 석세날, 더 프리빌리지. 아, 잠깐만. 나 알아. 죄송합니다. 진짜 와, 정리 진짜 많이 됐다. 이 속지에 정리를 하면은 하나하나 보기 좋게 진짜 완벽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지만 저 같은 게으름쟁이들에게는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아요. 맨날 꺼내가지고 펼쳐놓고 쌓아놓고 누군가 대신 치워주기만 꿈꾸고, 그리고 이 완벽하게 정리를 하려고 하면 할수록 더 욕심나는 거 아시죠? 아, 이걸 이렇게 정리를 하면은 브랜드별로, 구입한 날짜별로, 스타일별로. 근데 그게 진짜 절대 불가능한 일이거든요. 그런데 또 지퍼백에다가 넣어놓는 거는 정말 정말 편하기는 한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뭐가 어디 있는지, 내가 그걸 가지고 있었는지, 그 스티커의 존재 자체를 까먹게 될 수도 있다. 그런 면에서 이렇게 정리하는 거, 이 속지들 사이즈별로 다 살 필요 없다는 점도 좋고, 그리고 정리 속도가 이 칸칸이 속지에 정리할 때보다 훨씬 빨라요. 훨씬 마음도 편하고 훨씬 쉬워. 적당히 얼버무려가지고 대충 넣어놓을 수 있다. 책상이 드디어 깨끗해졌습니다. 아, 진짜 개운하다. 먼저 여기에는 종이들. 맨 앞에 요거는 고정 문구템인데 바인더 링 안 맞아서 앞에 포켓에 끼워놨고요. 요 안에 든 거는 어버블 크러쉬 다이어리 사면서 덤으로 받았던 속지들이에요. 이 지퍼백이 있길래 지퍼백 안에다가 넣어줬습니다. 이거는 룸룸 편지지. 여기 안 들어가는 크기인데 다행히 맨 뒤에 포켓에는 들어가더라고요. 맨날 이런 편지지라도 닫고 해야지 너무 예쁘다 이래서 사놓고 진짜 샀을 때 딱 한 번 쓰고 그 이후로 안 쓰게 돼요. 정리했으니까 쓰겠죠? 그리고 여기에는 파스텔 스티커들. 구멍 뚫은 L자 홀더에다가 그냥 뭉태기 뭉태기 싹 집어 넣어놨는데요. 진짜 간만에 정리하니까 기분 되게 좋은데요. 원래 이런 거 정리 한참 하고 나면 되게 지치잖아요. 앉아서 하는 건데도 체력을 엄청 써요. 근데 진짜 너무 개운하다. 오늘 이따 저녁에 샤워 안 해도 되겠다. 이런 칸칸이 속지의 힘도 조금 빌렸고요. 그리고 유르 바인더. 맨 앞에 너무 귀여운 덤 스티커 넣어놨고요. 다이어리 여기에다가 인덱스 끼워놨는데 사실 이 다이어리는 이미 인덱스를 이렇게 붙여놨기 때문에 다이어리 사면서 같이 온 스티커였어요, 패키지로. 그래서 얘네들 쓸 일은 없거든요, 사실. 바인더 만들었으니까 여기다 옮겨야겠다. 저 말고도 많은 분들이 유르의 인덱스 스티커 정식 출시해달라고 주접을 떨고 있는 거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이 스티커들은 크기가 커가지고 그냥 뭉태기로 놓고 보려면은 이게 하나씩 하나씩 보기가 조금 불편했어요. 바인더에 정리를 싹 해가지고 아주 깔끔하게 감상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맛에 정리하는 거죠, 이 맛에. 그리고 그렁끼니를 스타트로 해서 따끈따끈하고 포근포근한 알록달록한 스티커들 모음. 요거 빨리 사용해야 돼요. 크리스마스 스티커니까. 그리고 이번에 바인더 정리하면서 프렌즈 토리 스티커 다시 찾아가지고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왠지 편안하고 포근한 느낌. 후카후카 스튜디오 스티커도 그래요. 제가 이거 <laughs> 바인더에만 넣어놓고 잘 꺼내지를 않았더라고요. 이번에 스티커 정리하면서 잊고 있던 친구들을 오랜만에 다시 만나가지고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애프터 눈치 스티커 제가 진짜 좋아하는데 <laughs> 저번에 칭찬일기엔가 쓰고 스티커들 뭉텅이 사이에 넣은 채로 그냥 꽂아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찾아도 안 보이죠, 이거. 이렇게 정리하는 거 이렇게 투명한 요 맛이 너무 좋아. 뭔지 아시죠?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다른 바인더 정리하다가 발견한 스티커들 그냥 뒤에 포켓에 막 구겨 넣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들어갔어요. 이 보이후드 다이어리 지금도 파나? 이거 진짜 지금 봐도 너무 예쁘네요. 생각보다 아주 쉽고 빠르게 스티커 정리 끝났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바이!